훈이와 베리는 오늘 아침 너무너무 행복한 아침을 보내고 있네요. 남녀 커플이죠. 아주 도도하게 유명한 1호 남녀 커플 1호를 소개하겠습니다. 훈이와 잘생긴 훈이와 웰시코기 베리 왈가닥 공주님이죠. 둘이서 아주 신나게 놀고 있네요. 주말이 없었으면 좋겠죠? <laughs> 폼피츠 코코와 프렌치 불독 잭슨이도 주말이 없었으면 좋겠죠? 형아하고 재미나게 잘 놀고 있네요. 시추 짱아 공주님이 훈이 오빠한테 놀자고 놀자고 하고 있는데 훈이 오빠는 베리 공주님을 좋아하죠? <laughs> 베리 공주님이 옆에 있네요. 양다리를 걸쳤어요. 우리 훈이가요. 너무 잘생겨서 그러죠? <laughs> 짱아 공주님이 훈이 오빠를 너무 좋아해요. 근데 훈이 오빠는 사실 그냥 그래요. 놀자고 하니까 조금 놀아주기는 하는데 마음은 딴 곳에 가 있답니다. 선생님 옆을 나란히 나란히 걸어가고 있는 장모치아와 효돌이에요. 선생님을 아주 좋아하죠. 아유 아유 애교 부리는 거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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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아구 귀여워 아구 귀여워 아구 귀여워. 잭슨이가 질투를 하네요. 선생님한테 그러지 말라고. 잭슨이 선생님 좋아해요? 잭슨이 선생님 좋아하세요? 잭슨이 어디 가세요? 선생님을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이름을 불러도 지금 어디다 정신을 쓰고 있어요. 어허, 사랑하는 코코 형아가 지금 여기에 있네요. 그래서 지금 형아를 보고 있군요. 선생님은 1번이 아니라 2번이었습니다. 1번은 코코 형아를 가장 좋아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죠. 잭슨이. 뭐 하세요, 코코 형님? 거기 들어가서 지금 못 나오고 있어요. 뚱뚱해서요. <laughs> 정말 뚱뚱하군요. 아, 못 올라가네요. 자, 뛰어! 옳지. 살 좀 빼야겠어요. 장난감을 가지고 올라왔는데, 힘들게 올라왔는데, 저 왈가닥 베리 공주님이 훔쳐갔어요. <laughs> 훔쳐갔어요. 아이고, 낭패예요. 그렇게 고생해서 <laughs> 가지고 올라왔는데, 그죠? 자, 우리 회장님을 소개해야죠. 우리 회장님이 아까 여기서 으르렁 거렸어요. 조용히 하라고요. <laughs> 눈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친구들을 간보고 있습니다. <laughs> 봤죠? 간보는 거 맞죠? 왔다 갔다 하면서 부잡스러운 친구한테 공기를 아주 확실하게 잡고 확실하게 잡고 들어가셨네요.
이 꼬리는 누구십니까? 이 꼬리, 이 꼬리, 이 꼬리. 미끈하게 잘생긴 유리네요. 선생님한테 와서 애교를 부리고 있어요. 바빠요, 바빠요, 바빠요. 선생님 좋아요, 좋아요. 선생님 좋아요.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유리가 <laughs> 혀로 핥아주면서 자꾸자꾸 선생님한테 와서요. 안기고 비비고 문지르고 선생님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막 이러는 거예요. 보고 싶었어요. 아, 앵깁니다, 앵깁니다. 우리 유리가. 다른 친구 예뻐하지 말라 그러는 건가? 응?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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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유, 선생님 좋아요, 좋아요. 반가워요. 효돌이가 왔네요. 효돌이도 예뻐해달라고 지금 그러는 거죠. 예뻐요, 예뻐요. 아주 예뻐요. 아유, 우리 돌돌이 왕자님 테이가 오셨네요. 테이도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유리도 예뻐요.